반갑습니다. 열 배 가는 주식 이주원 전문가입니다. 어, 매주 일주일씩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요즘엔 그 일주일이 일주일이 굉장히 깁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데 이 비를 현명하게 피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정말 온몸으로 다 맞고 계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앞으로 사 분기, 십일월, 십이월, 내년까지 제대로 된 방향 준비해 왔습니다. 금요일인데 너무 우울해하고 슬퍼하지 말고 이 방송 보시면서 앞날 같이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엊그제였죠. 코로나십구의 삼 차 확산. 어, 지겹죠. 한 올해 일월부터 시작된 중국발 정체 모를 폐렴이 이십 년도를 자체를 이제 거의 끝나가는 입장에서도 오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십구의 삼 차 확산으로 각국 봉쇄 패닉이 일어서 다우지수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급락했는데 다행히 엊그제 어제에는 우리나라 지수가 그렇게 영향은 안 받았는데 오늘 조금 영향을 받고 있죠. 이제는 모두가 하는 말인데 이제 우리의 삶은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다. 전 세계의 경제 자체가 언제쯤 마스크를 벗을 수 있을까요? 이 답답함, 그쵸? 근데 그래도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확진자가 엄청난 확 늘어나는 추세는 아니지만 이미 미국과 유럽은 굉장히 심각한 정도라고 합니다. 미국 칠 일 평균 신규, 신규 확진자가 이제 칠만 명 수준으로 급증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시카고는 봉쇄가 강화됐고 이보다 더 심한 유럽, 이유, 네, 상황이 더 나빠졌기 때문에 독일, 프랑스는 전국적인 차원의 봉쇄 조치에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셧다운이라는 게 굉장히 큰 영향이고 각국의 경제를 흔들 수 있는 일인데 첫 번째 셧다운 때는 굉장히 큰 파동이 있었는데 이젠 정말 당연한 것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삼 퍼센트에서 끝나다 다시 한번 오르는 걸 볼 수 있는데 그나마 우리나라가 중국이 많이 회복이 됐고 이제 국내의 진단 키트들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할 시기가 왔다고 봅니다. 뭐 돌아갈 수는 없지만 여기에 따라서 대응이라든지 방향은 확실하게 잡으셔야겠죠. 뭐 코로나 때문에도 흔들렸지만 가장 흔들린 이유는 이거죠. 제가 한 이 주 동안, 삼 주 동안 매번 말씀드리지만 미 대선, 그렇죠? 미 대선이 이제 다음 주 화요일이면 끝난다. 전 제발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증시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
뭐 지금이야 바이든이 십 퍼센트 정도 포인트로 앞서고는 있는데 어차피 결과는 나와봐야 압니다. 네. 이 뭐 바이든이 됐건 트럼프가 됐건 일단은 이 미 대선을 앞두고 흔들리고 있고 역사적으로도 대선을 앞두고 항상 흔들렸기 때문에 이 정도의 흔들림은 어쩔 수 없는데 여기에 코로나가 겹쳐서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미중 무역 전쟁까지 분쟁까지 현재 껴있다. 국내 증시는 항상 뭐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듯이 껴있는 상황인데 이 미 대선에 따라서도 당연히 한국이 받는 영향이 크겠죠. 일반적으로 보수 쪽 대표하는 게 트럼프고 진보 쪽을 대표하는 게 바이든인데 뭐 트럼프는 항상 아시다시피 친기업의 화석에너지, 그쵸? 석탄, 석유, 그리고 기술주의 경제 성장을 위주로 보고 있다면 바이든의 경, 그 공약 매번 강조해드리지만 반기업의 친환경, 그린 뉴딜이죠. 그래서 뭐 탄소 배출권이다, 태양광이다 해서 먼저 돈들은 이쪽에 들어오긴 합니다. 하지만 지켜는 봐야겠죠. 그래서 현재 미국이 두 개로 나눠져 있기 때, 있고 대선이 끝이 아니고 당연히 여기서 어떤 대통령이 돼도, 돼도 공화당이 집권하냐 민주당이 집권하냐에 따라서 정책의 방향은 바뀔 수가 있다. 이 그린 뉴딜 현재 바이든의 당선을 조금 확실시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한화솔루션, 그렇죠? 여러 가지 종목을 들고 있는데 저희는 항상 주식을 하시면서 리스크를 꼭 생각해야 될 게 바이든이 당선됐다고 해서 그린 뉴딜이 다시 한번 폭등할 거라는 확신은 없습니다. 오히려 이게 재료 소멸, 뉴스 소멸로 인해 한번 고점을 찍었다가 떨어질 확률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 제가 보여드린 태양광 그 이후에 인공태양 그 다음을 준비하셔야지 이미 그린 뉴딜 바닥부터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오른 거 뭐 바이든이 당선될 거라고 예상하면서 내 돈을 다 넣기에는 굉장히 위험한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사 분기 십일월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미 대선 이후에 국내 증시를 살펴봐야겠죠. 빨리 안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코스닥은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은 잡혔다고 봅니다. 물론 코스피는 아직 더 떨어질 게 많이 남았습니다. 남은 건 상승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어제 날짜, 어제 저녁 날짜 기준으로 제가 이 표를 갖고 왔는데 오늘 빠졌죠. 네. 결국에 미국 대선을 앞두고 월요일, 화요일까지 미국 증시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조정은 받을 수 있다. 물론 하지만 최소한 칠백오십, 이 칠백육십 포인트는 지켜야 하는 게 마지노선이라고 보고 싶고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만약에 이 선이 깨진다면은 빠르게 현금 확보를 하시는 것도 내 투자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봅니다. 근데 두 번째로 이 칠백오십, 칠백육십 포인트를 지키면서 반등이 나온다고 봤을 때는 저는 다시 한번 이 구백 포인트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코스닥, 코스피 둘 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정말 구백 포인트 이상, 그리고 코스피는 이천육백에서 삼천 포인트, 꿈에 삼천 포인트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코로나를 가장 빨리 안정화시키고 있고, 이 K방역, 우리도 마스크를 잘 쓰고 있고 그만큼 잘하고 있는 부분은 잘하고 있다고 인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마스크를 정말 잘 쓰고 있고 방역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빨리 코로나로 벗어나서 좋은 실적, 좋은 결과를 냈으면 하고, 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자, 그래서 구월, 시월 그렇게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들은 그래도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주 전에 추천드렸던 HMM이라는 실적주 많이 딱 보여드렸었죠. 현재 어제 날짜 기준으로 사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돌파했고요. 재료가 워낙 좋죠. 십 년 만에 흑자 전환, 그리고 국가에서 밀어주는 국적 선사라는 거죠. 구현대상선. 뭐 이 분기에 천삼백억, 삼 분기에 사천억 원 이상의 어닝 서프라이즈. 뭐 예견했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까지는 아닌데 이 종목이 향후 몇 년 전에 뭐 이십만 원까지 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대도 절대 부담이 없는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힘든 장 구월 말 시월에서도 뭐 꾸준한 상승을 이뤄서 한 달 만에 그래도 약 사십 퍼센트의 수익은 보여줬다. 정말 개인, 제가 요즘 말씀드리기로 테마주 장세고 개별 장세, 이 말은 다시 조금 바꿔 말하면 개인들이 쉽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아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본으로 돌아가서 정말 실적이 잘 나오는 회사, 돈이 잘 버는 회사에 투자를 해야지 이것저것 따라다니다, 따라다니면 굉장히 힘들고 기준도 안 잡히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다. 물론 손실도 같이 하기 때문에 삼 분기 때는 실적주로서 설명을 드렸, 드렸고요. 이제 오는 사 분기 십일월부터는 성장주로서 설명을 조금 방향을 잡아드리고 싶어요. 어, 새로운 시세가 열리는 길목, 어떻게 보면은 사 분기는 한 해를 마감하면서 내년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죠. 어, 정말 뭐 올해는 다양한 일들이 많네요. 뭐 삼억 대주주, 이것도 지금 이 년간 유예를 한다고 하는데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죠. 어떻게 뭐 간을 보는 것도 아니고 저희를 농락하는 것도 아니고 차라리 악재가 빨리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삼억이라고 확정이 났으면 전 오히려 좋겠어요. 뭐 누구나 다 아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죠. 차라리 악재 해소, 뉴스 소멸로 차라리 이게 됐으면 좋겠는데 또 이 년 유예를 한다고 하고 뭐 연말에는 뭐 산타랠리도 있고 그쵸? 시월 달에는 정말 힘들었지만 십일월 미 대선 이후에 약간의 조정 이후는 그래도 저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네, 미국에서는 현재 가치주가 귀환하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가치주보다 성장주가 뛰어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성장주라는 건 매출 영업이익이 시장 평균이나 업종 평균에 비해 월등히 높은 주식이죠. 그래서 올해 각국의 금리 인하 그리고 내년 이 모멘, 모멘텀이 개선되는 성장주 업종 중에 오늘 보석 종목과 원석 종목을 한 종목씩 준비해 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올해 코스피에서 언택트 관련주 대장주였죠. 카카오와 네이버, 그리고 코스닥에선 씨젠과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뭐 이거를 이월 달에만 잡았어도 내 계좌가 바뀌어 있을 텐데 아쉽죠. 그 아쉬움을 덜어줄 종목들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석 관련주 먼저 보실게요. NHN한국사이버결제입니다. 뭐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 언택트 전자결제 관련주로 어떻게 보면은 국내를 대표하는 전자결제 관련주다. 많은 분들이 아실 거고, 이 한 글자로 정리하면 페이코 아시죠? 뭐 그래도 핸드폰, 스마트폰을 쓰시고 간편 결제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그래도 보거나 들어나 본 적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게 숨겨진 가치주이자 실적주, 성장주 모두가 되는 기업인데 올해만 약 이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이백 퍼센트 올랐는데 뭐 올해 바닥부터 해서 이백 퍼센트 정도 안 오른 종목은 없죠. 하지만 내년까지 이 성장이 이어질 기업이 있고 이미 많이 과대평가가 된 기업이 있습니다. 저는 이 과대평가가 된 기업들을 약간 제약바이오 쪽으로 몰고 싶고요. 아직까지 올랐지만 새로운 시세가 열리면서 그 위를 신고가를 뚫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봅니다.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 피지사 그리고 브이에이엔이라는 온라인 결제 사업을 하고 있고, 이 온라인 결제 부분이 둘 다 국내에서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오십 퍼센트로 일 위 사업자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국내 시장은 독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현재 국내 시장뿐만 아니고 해외까지 진출하고 있는데 최근에 구글과 애플도 간편결제 시장에서 진출을 했다. 이제는 단순 결제 대행사에서 피지만 결제 수수료만 수취하는 곳이 아니고 종합적인 핀테크 업체로 성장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이 오르지 않았냐, 그렇죠? 이미 많이 오른 것 같다. 이거를 제가 한 오월 달에 카카오랑 네이버를 추천하면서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결제 대행사에서 핀테크로 성장을 하고 있는 새소, 새로운 시세의 길목이 열리고 있는 성장주이기 때문에 보석주로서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마찬가지로 이 전 세계적으로 이 전자결제 시장이 매년 이십사 퍼센트 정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성장과 그리고 실적이 둘 다 갖추고 있는 이 언택트 관련주기 때문에 꼭 내 포트에 넣어둔다면은 연말까지 내년까지 충분히 큰 수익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는 뭐 코로나 때문에 언택트가 좋다, 온라인 결제가 좋다 이게 아니고 코로나로 인해서 언택트 시대가 열렸다. 그리고 이미 우리가 거기에 적응을 하고 있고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그 전으로 회귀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우리가 마치 지금 현재 스마트폰을 쓰고 있는데 폴더폰을 쓰, 쓰는, 쓰, 쓰는 걸로 돌아갈 수 없듯이 이미 이렇게 온라인 결제, 간편 결제를 쓰고 있는데 공인인증서를 다시 한번 쓸 수는 없겠죠. 이미 국내 시장 독점이고 해외 시장까지 진출하고 있고 뭐 구글, 애플뿐만이 아니고 테슬라, 에르메스 등 백여 개의 업체까지 지금 그 추세를 늘리고 있습니다. 간편 결제 시장이 우리나라에서만 굉장히 큰 capa를 차지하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현재 이십 퍼센트 이상이 성장 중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도 절대 부담스러운 금액대는 아니다. 충분히 접근 가능하고 지금부터 연말까지 모아간다면 내년 상반기까지 만족스러운 수익은 나올 거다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국의 전자결제 시장을 조금 얘기해봤는데 이제 당연히 그 전자결제 시장이 미국과 세계로 나가면 더 커지겠죠. 여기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전자결제 블록체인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카카오에서 만든 자회사 클레이튼이라는 전자업체인데요. 이 전, 사실상 전자결제의 핵심은 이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네. 제가 맨 처음에 그 파이브지를 기반으로 한 뭐 블록체인, 자율주행 여러 개 설명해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사실상 돈이 들어오지 않은 것도 이 블록체인 기술이고요. 이 블록체인 자체가 가상화폐의 그 보안을 위해 만들어진 기술인데 요즘에는 이 블록체인 기술을 향해서 여러 가지로 파생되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전자결제부터 시작해갖고 화물 추적이라든지 여러 개의 시스템들이 더 뻗어나가고 나가고 있는데 이 카카오 클레이튼에서 현재 오십조 원 규모의 미 전자결제 일 위 기업이 공동 운영사로 합류를 했고요. 여기서 카카오 클레이튼 플랫폼 파트너십 계약 체결사가 바닥권에서 있는 업체가 있습니다. 아까는 제가 보석 종목으로 추천해드렸고 이 종목은 원석 종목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뭐 예전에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석 종목은 뭐 재무, 실적, 전망 모든 거 하나 빼놓을, 빼놓지 않고 지금 당장 매수해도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종목을 제가 보석 종목으로 추천해드리고 있고, 이 원석 종목 같은 경우엔 다 좋은데 뭔가 한 가지가 결여되어 있는 종목을 원석 종목이다라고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언택트 관련주에서 아직 그렇게까지 큰 시세를 못 받고 있는 게임 관련주입니다. 어, 갑자기 전자결제에서 블록체인에서 게임 관련주가 나왔는데, 이 게임 관련주인데 여기에 블록체인 탑재 기반으로 해서 게임이 출시가 됩니다. 뭐 삼 분기 마찬가지로 당기 순이익, 매출 모두 다 증가를 했고요. 삼십조 원 규모 스포츠 베팅 시장까지 현재 준비를 하고 있고 사 분기에 런칭 예정이기 때문에 언택트 제가 강조해드렸지만 이미 우리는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면 그 이후의 시대를 준비하면서 블록체인과 전자결제 그리고 게임 관련주까지 모두 다 수혜를 볼 수 있는 이 종목을 발굴해 왔습니다. 항상 보석 종목이야 제가 부담 없이 그냥 이겁니다. 딱딱딱딱 추천해드리는데 원석 종목은 조금 저도 부담이 돼요. 이 종목으로 빠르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싶고 그만큼 시, 큰 시세를 드리고 싶은 종목 중에서 그래도 실적이고 재무고 전망이고 사 분기에 있는 일정까지 준비해갖고 찾아갖고 왔고요. 시총이 팔백억밖에 안 되는 스몰캡인 종목이지만 충분히 코스닥이 지지한다면 다시 한번 고점 정도는 뚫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미 대선이 끝나고 증시가 바닥이 잡힌다면 같이 한번 공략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정말 전자결제부터 블록체인 그리고 게임 삼십조 원 규모의 스포츠 베팅 시장, 어떻게 보면 토토인데 합법화된 상용화된 그 시장까지 노리고 있는 재료가 네 개가 붙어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윗번호로 원석 플러스 성함 보내주시면 다음 주에 미 대선이 끝나고 증시가 안정화가 되면은 같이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종목과 설명과 이유를 모든 걸 나, 나눠갖고 포트폴리오로 보여드리고 있고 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기서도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있고 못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증시가 바닥만 잡힌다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정말 공짜인 구간이 나옵니다. 근데 당연히 지수보다 다섯 배, 여섯 배, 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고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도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은 나온다는 겁니다. 오늘 데일리 블록체인으로 돈이 들어왔어요, 먼저. 그렇다면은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가상화폐 그리고 디지털 화폐, 블록체인 기반으로 한 기술들이 사 분기, 내년 상반기까지는 충분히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만큼 바닥이었고 뭐 대통령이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상관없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올라갈 종목들은 올라가기 때문에 이 원석 종목 지금 손실 보고 있고 어렵다면 꼭 원금 회복으로 가까이 갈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원석 플러스 성함 보내주셔서 다음 주 대선이 끝나고 이 종목 같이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하락 뒤엔 상승이 있고 상승 뒤엔 하락이 있는데 지금 많이 스트레스 받고 힘드신 분들은 올해 주식을 처음 시작하셔서 이 상승만 맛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은 하, 비록 하락을 받고 있지만 내년을 준비하고 올해 말을 준비하는 시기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 그 사 분기 때 하락을 맞았다면은 일 분기 때 상승을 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락을 받았다면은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증시는 항상 오르락 내리막이 있고 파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 떨어졌다고 해서 정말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고요. 조금 더 올랐다면은 지금 많이 수익을 보고 있다면 이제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현금을 확보해야 될 시기라고 봅니다. 자, 대주주 삼, 양도세 삼억, 이 년 유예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양도세 내면 끝, 내년부터 새로운 시작입니다. 너무 걱정하실 이유 없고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 세계 증시 지형이 바뀌었다. 그러면 이제는 돌아갈 수 없다면 예전에 잘 나갔던 기업들 말고 코로나로 인해서 앞으로도 더 수혜볼 수 있는 기업들, 언택트 관련 기업들 다시 한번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를 준비하고 성장주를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슬퍼하실 이유 없이 차근차근 다음 주부터 이 원석 종목 공략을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번 말씀드렸던 미 대선이 이제 오 일, 오 일 채 사 일, 오 일, 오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면은 뭐 누가 됐든 간에 결과는 나올 거고 조금의 조정 후에는 반드시 바닥을 잡고 올라올 겁니다. 자, 오늘만 어떻게 보면 개인 순매수세가 일조 이천억 원이 넘었는데 단단히 지키고 있는 이 예탁금 아직까지 많이 있고 산타랠리도 분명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소나기를 맞았다고 해서 내 계좌가 정말 박살이 나거나 우리 건강에 이상이 있으면 안 되겠죠? 올라올 수 있는 방향은 분명히 있고요. 이거 다음 주부터 회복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 혼자서 다 맞지 마시고 이왕이면 같이 참여하셔서 조금이라도 회복할 수 있는 종목들, 방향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도 더 좋은 방향, 좋은 종목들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